안녕하세요. 토목인허가연구소입니다. 최근 댓글에 농지전용 허가하고 농지전용 신고에 대해서 좀 구분을 좀 해주십사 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. 또 그 외에도 한두 개가 더 있었는데 그걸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저희들 같은 설계사무소에서는 굳이 농지전용에 대해서는 신고나 허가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. 서류 자체가 거의 비슷하고 농지전용 허가 서류와 도면으로 농지전용 신고를, 신고 서류와 도면을 가름할 수 있기 때문에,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. 그리고 설계비도 똑같고요. 네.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에 한번 좀 찾아봤습니다. 농지전용 신고하고 허가하고 거기에 대해서 찾아봤는데, 농지전용 신고 대상 시설의 범위 그리고 규모 딱 못이 박혀 있습니다. 이게 농지법 시행령 별표 일에 보면 완전히 못이 박혀 있습니다. 이 외에는 다 허가라는 얘기죠. 네. 그래서 뭐 쭉 이거는 한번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제가 찾아보세요. 이거 제가 이걸 올려놨지만은 농지법을 찾아보시면, 네, 별표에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저희들이 이게 별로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제가 혹시라도 실수할까봐, 네, 말씀을 안 드리려고 합니다. 노, 노, 농업인 주택 뭐, 뭐 얼마 이하 이런 거 쭉 있어요. 네, 뭐, 뭐 진흥지역 아니면 뭐 보호구역 뭐 이런데 이렇게 쭉 있습니다. 뭐 양어장이니 양식장이니. 그래서 아예 못이 박혀 있으니까, 네, 이것들은 농지전용 신고서로 들어오라는 얘기입니다. 허가 자체를 신고라고 해서, 네, 그냥 그걸로 그냥 신고만 하면 끝이 아니고, 네, 거기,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신고에 대한 허가가 따로 나옵니다. 허가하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허가 서류는, 허가 양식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네, 허가 돼 있죠. 농지전용 허가. 네, 변경 허가는 뭐 허가 난 다음에 그걸 변경하는 거니까 큰 의미는 없고, 여기에 이제 뭐 첨부 서류가 있는데 이걸 보시면 큰 차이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신고서 양식이고요. 아까 이거하고, 네, 허가서 양식과 신고서 양식이 그닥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. 그 아까 첨부서, 첨부 서류, 네, 요 란을 보면 이게 이제 그 농지전용 허가에 대한 첨부 서류고, 요거는 필요 없고요. 네, 보면은 전용 목적, 사용, 사업 시행자, 시행 기간, 뭐 배치도, 뭐 자금 조달 방안 등등등 쭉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전용하려는 자는 뭐 이렇게 또 뭐 서류, 또 뭐 지적 등본, 임야 등본, 지형도, 해당 전용이 뭐 변경이나 유출에 대한 것들, 피해 방지 계획서, 쭉쭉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그 허가 서류고, 이거는 신고 서류인데 비슷해요. 사업계획서, 피해방지계획서, 뭐 소유권 입증 서류 똑같죠. 세 개는. 네. 단지 이 삼 번 지적도 등본, 임야도 등본, 지형도, 예정구역이 표시된 이거만 빠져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 자, 보면 네, 사업계획서 있고요. 이게 이제 전용 허가, 이건 전용 신고인데 사업계획서, 사업계획서, 또 뭐 사용승낙서, 뭐 사용권, 네, 사용승낙서, 뭐 사용권 입증, 그리고 삼 번 빼고 사 번을 보면 피해방지계획서 있죠. 여기도 피해방지계획서. 그리고 이 오, 육, 칠 번은 그 뒤에 얘기입니다. 네, 현재는 아니고요. 뭐 변경 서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, 그리고 삼 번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지적도 등본, 임야도 등본, 지형도에 표시해라. 이것만 빠져 있습니다. 나머지 다 똑같고. 그러다 보니 설계사무소에서는 농지 전용 허가 서류와 도면으로 신고 서류를 또 서류, 도면을 가름해버립니다. 그럼 큰 문제가 없으니까. 네. 그러니까 뭐 딱 이 아까 그 농지법 시행령에 있는 거를 저희들이 다 외우지 않고 외우지 못하고, 네. 굳이 외울 필요도 없고요. 저희들은 그래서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, 여기 궁금하셔서 네, 댓글에 달아주셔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. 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더 궁금하신 분들은 네, 농지법 시행령을 찾아보시면 네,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이 또 있었어요. 한 개가 아니고 두 번째가 뭐였냐면, 작은 면적을 전용하려고 해도 전용 허가나 신고를 받아야 합니까? 예를 들면 뭐 육 점 육 제곱미터, 뭐 두 평 내지는 세 평. 이게 <laughs> 이게 안 받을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이 자체가 나중에 전용을 하면 대지로 가든 아니면 뭐 또 다른 창고로 가든 무엇으로 가든 이 지목이 바뀔 건데, 지목이 바뀌는 거에 대한 앞뒤 서류가 있어야 되거든요. 왜 바뀌었는지를 알아야 되고, 그냥 무작정 얘는 육 점 작은 면적이니까 전에서 어, 밭에서 대지로 바꿔주세요 하면 되는 게 아니고요. 앞뒤가 다 맞아 돌아가야 이게 해결됩니다. 이게 꼭 농지부서만 상관이 있는 것이 아니고, 농지부서가 이렇게 이 사업, 이 주택으로 뭐 바꾼지 이 전용을 하면 개발행위부서도 바뀌고 건축계에서도 확인을 하고 다 확인합니다.
이게 한 개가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요. 한, 뭐 농지전용부서에서 도장을 꽉 찍어주면 이게 바뀌는 게 아니고, 네, 꽤 많은 부서에서 삑 돌면서 회람을 하면서, 네, 큰 문제가 없어야, 네, 전용이 됩니다. 이건 받아야 됩니다. 무조건. 안 받고는 전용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작은 규모의 토지가 농지전용 허가시만큼 허가시 그만큼 지번을 분할해야 합니까? 일 번지 땅이 천, 뭐 천 제곱미터인데 십 제곱미터만큼을 분할한다고 치면 그 부분을 분할해야 됩니까? 분할을 안 할 수도 없죠. 왜냐하면 분할하지 않으면 지목을 바꿀 수도 없고 경계가 어딘지도 모르고 당연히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번, 삼 번 모두 다 해야 합니다. 약식이든 아니면 정식이든 어떤 앞뒤 서류가 맞지 않으면 이 두 부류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좀 아쉬워도 꼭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작은 면적은 일반적으로 그냥, 그냥은 분할해주지 않습니다. 최소 면적, 최소, 최소 분할 면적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충족해야만 하고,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어떤 인허가 사항이라든지 이런 특수한 경우를 거쳐야 분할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작은 땅들은. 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작아도 커도 전용은 다 해야 되고요. 뭐, 뭐 전용 허가든 전용 신고든 또 그 전용 받은 만큼 아무리 작아도 지번을 분할해서 지목이 바뀌어야겠죠. 둘 다 해야 된다고 해야 됩니다. 네, 둘 다. 안 그러면 경계도 알 수 없고 지목도 변하지 않을 거니까. 네, 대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